용건만 간단히 말씀해 주십시오. 만족하셨으면 이만 가보십시오.
우리의 사업은 이제 막 시작됐을 뿐이에요. 너무 제 신경을 긁는 일은 하지 말아주세요.
우리에겐 시간이 없어요.
알았죠? 어서 일을 처리해주세요.
뭐 사가시게요? 아, 어서 오세요.
괜찮으신 거예요? 온몸이 상처투성이잖아요. 당신은 누구세요? 어디서 이렇게 다치신 건가요? 아무튼 여기 소독약이 있으니 이거 바르세요.
순조롭게 일이 끝난 모양이군요. 상처는 걱정할 거 없어요. 그보다도 이걸 돌려드리죠.
이건 술이잖아요. 그것도 이렇게 많이.
아까 전에 한 명의 괴도가 당신이 일하는 편의점에서 훔쳐갔던 거예요.
에? 저희 편의점에서요?
그래요. 엄청나게 술을 밝히는 괴도인 모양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괴도로부터 술을 되찾아온 거예요. 이 상처는 괴도와의 싸움에서 생긴 거고요.
그렇군요. 정말 고마워요. 술은 고가 상품이라 도난당했으면 몇 개월은 공짜로 일했어야 했을 거예요. 그런데 왜 그렇게까지 해서 술을 되찾아 주신 거죠? 저는 누나가 누구인지도 모르는데.
제가 좀 괴도한테 개인적으로 악감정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당신을 위해서 한 일은 아니라는 뜻이에요. 저는 그저 괴도가 다시 날뛰지 않게 하고 싶었을 뿐이에요.
그렇군요. 그래도 술을 되찾아와 주셔서 고마워요. 과자라도 드실래요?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건 그 정도라.
미안하지만 사양하죠. 다이어트 중이거든요. 정 감사의 표시를 하고 싶다면 그 술들 중에서 가장 싼 것 한 병만 넘겨주지 않을래요?
아, 한 병 정도라면 제 월급으로도 어떻게든 되겠죠. 알겠어요.
<laughs> 고마워요. 술을 먹고 잊고 싶은 일이 있었거든요. 진탕 취해서 잊어버려야겠네요.
너무 많이 드시지는 마세요. 그리고 저는 한석봉이라고 해요. 앞으로 잘 부탁드릴게요.
저는 하피라고 해요. 앞으로 잘 부탁할게요. 뭐, 앞으로 또 만날 일이 있을진 모르겠지만요.
아, 어서 오세요, 손님.
앞으로 잘 부탁드릴게요. 근데 저기 계신 분이 누나를 부르시는 것 같네요. 한번 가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언젠가 또 만나뵐 수 있었으면 하네요.
임무 힘내세요.
자, 벌처스의 다음 지시를 하달해 줄게요. 아, 수고 많았어요, 하피. 변종을 무사히 처치했군요. 역시 대단한 실력이에요. 당신이 변종을 처치하는 사이에 우리도 칼바크의 연구실 안에서 목표로 했던 물건을 찾아냈어요.
그 물건 귀중품인가요?
눈독 들이지 마요, 하피. 그 물건에 눈독을 들이면 저 화낼 거예요.
명심하죠. 그 물건에는 신경을 쓰지 않을게요.
어쨌든 이걸로 구로에서의 작전은 일단락되었군요. 그럼 이제 간단한 사후 처리를 해야겠네요. 뻐꾸기가 있는 곳으로 가보죠. 당신의 대장인 트레이너 씨에게 긴히 할 이야기가 있거든요. 벌처스의 의지를 거스르지 않는 게 좋을...
무슨 볼일이라도 있습니까? 만족하셨으면 특경대 최민우입니다. 무슨 일이십니까? 만족하셨으면 이만 가보십시오.
주목해라. 새로운 지시를 하달하겠다. 통신 시작. 무슨 일로 찾아온 거지?
트레이너 씨, 긴히 드릴 말씀이 있어서 찾아왔어요.
홍시영 감시관, 무슨 일이요?
크리자리드 타입이라면 무사히 회수했어. 작전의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려고 하는데 무슨 문제라도 있어?
트레이너 씨, 이번 작전 중에 본사에서 저희에게 각각 이런 지시를 내렸었죠. 저한테는 자중하라는 지시를, 당신에게는 감시관의 방침을 이행하라는 지시를. 저는 그 지시를 충실히 따랐어요. 모범적인 사원이니까요. 하지만 당신은 그 지시를 이행하지 않았죠. 내가 세운 방침을 무시하고 멋대로 다른 작전을 진행시켰어요. 게다가 그것도 모자라서 극비리에 다뤄야 할 크리자리드 타입 한 개체를 구로에 투입시키기까지 했죠.
긴급 상황이라 어쩔 수 없었어. 그 상황에서는 그게 최선이었단 말이오. 당신도 잘 알고 있지 않소?
최선이고 아니고는 중요하지 않아요. 중요한 건 당신이 벌처스의 뜻을 어겼다는 점이죠. 이에 저는 현 상태로는 당신을 감시하고 통제하는 게 불가능할 것 같다는 의견을 본사에 전달했어요. 본사도 그 의견을 받아들여줬고요. 그래서 이걸 전달해줬죠.
그게 뭐요?
<laughs> 당신도 직접 보는 건 처음인가 보군요. 지금 당장 이게 뭔지 가르쳐 드릴게요. 에이!
이건 조커가... 감시관, 그건 설마...
맞아요. 당신이 가진 리모컨보다 한 단계 위의 리모컨인 B형 리모컨이죠. 당신의 A형 리모컨으로는 대원들의 목에 채워진 초커만 제어할 수 있지만 B형은 달라요. 벌처스의 간부 클래스만 소유할 수 있는 이건 처리부대 대장급의 초커까지도 제어할 수 있죠. 바로 이렇게 말이죠. 에이, 에이, 에이.
<clears throat> 목이! 본사가 정말로 그걸 당신에게 넘긴 것이오.
<laughs> 그래요. 지금까지 실컷 까불었죠? 이제부턴 그럴 수 없을 거예요. 당신도 결국 내 거예요. 나의 개란 말이죠. 그러니까 개답게 짖어보시죠.
감시관! 홍시영 감시관!
<laughs> 이거 기분 끝내주네요. 정말 우리 벌처스는 최고의 회사라니까요. 이렇게 보너스로 애완견까지 주니까 말이에요. <laughs>
죽지 마라. 아직은. 여긴 전쟁 이후로 달라진 게
용건만 간단히 말씀해 주십시오. 보려고 했던 건 아니지만 보고 말았습니다. 당신들의 감시관이 당신들의 대장을 고문하는 장면을 말입니다. 당신들도 모두가 같은 생각을 하는 건 아닌 모양이군요.
그야 물론이죠. 집단 내의 모든 사람들이 항상 똑같은 생각을 할 리 없으니까. 하지만 결론은 항상 단순해요. 집단 내에서 가장 권력이 강한 자가 나머지를 지배하는 거죠.
저로서는 납득할 수 없는 말이군요. 하지만 당신과 말싸움을 하진 않겠습니다. 의미 없는 일일 테니까요. 그나저나 당신은 지역 이동 준비를 안 하십니까?
어머? 지역 이동이라고요? 아직 들은 바가 없는데요?
아무래도 아직 못 들으신 모양이군요. 당신들의 감시관이 당신들을 다음 지역으로 이동시키겠다고 말한 걸 들었습니다. 그리고 저도 상부의 명령으로 계속해서 당신들과 함께 작전을 수행하게 됐고요. 솔직히 당신들과는 이 이상 얽히고 싶지 않지만 상부의 명령이니까 어쩔 수 없군요. 이제 저희는 이곳에 소수의 병력만을 주둔시키고 다른 지역으로 이동할 예정입니다. 당신도 당신의 상관에게 가서 정식으로 명령을 하달받으시는 게 어떻겠습니까? 그 전에 작별 인사를 할 사람이 있으면 해두시고요. 저도 이제부터 난민들을 찾아갈 생각입니다. 가서 무릎을 꿇고 사과를 하려고 합니다. 용서받을 거란 기대는 안 하지만요. 너무 무리한 요구는 하지 마십시오. 저는 언젠가 이 일에 대한 책임을 질 겁니다.
뭐 사가시게요?
아, 어서 오세요. 이야기 들었어요. 다른 지역으로 이동하신다면서요? 좀 아쉽네요. 알게 되자마자 헤어지다니.
<laughs> 저에 대해 너무 많이 알면 다치게 될 거예요. 그러니 이쯤에서 헤어지는 편이 좋아요. 그리고 당신도 어서 이곳을 떠나는 편이 좋아요. 이곳은 오래 있어봤자 좋을 게 하나도 없는 곳이니까요.
그런가요? 하지만 전 이곳이 마음에 드는데. 난민 여러분, 다들 좋은 분들이세요. 저한테 이런 것도 주셨다고요.
이 가면은 어떻게 당신이 이 가면을 가지고 있는 거죠?
난민 여러분이 주셨어요. 얼마 전에 위기에 처한 구로를 구해준 영웅이 한 명 있었는데 그분을 기념하는 의미에서 난민들이 그분이 쓰던 것과 비슷한 가면을 여러 개 만들었대요. <laughs> 난민 아이들 사이에서 지금 이걸 쓰고 다니는 게 유행인 모양이에요.
하, 정말 다들 아무것도 모르는군요.
난민들을 구한 건 난민들 자신이에요. 그들은 스스로 살아남기 위해 억압에 맞서 싸웠어요. 진짜 영웅은 바로 그들이에요.
잘은 모르겠지만 그래도 이 가면을 쓴 분이 중심이 되어준 덕분에 난민 여러분이 하나가 될 수 있었던 게 아닐까요?
그러니까 그건 모두 오해였... 하, 관두죠. 말해봤자 소용없을 것 같으니. 좀도둑은 그냥 이대로 조용히 사라져드리죠. 그럼 잘 있어요, 한석봉군. 그리고 그 가면은 부디 쓰지 마세요. 아주 불길한 가면이니까.
아, 네. 잘 가세요, 누나. 또 오세요. 기다리고 있을게요.
자, 벌처스의 다음 지시를 하달해 줄게요. 아, 어서 와요, 하피. <laughs> 트레이너 씨는 역시 호락호락하지 않더군요. 죽이지 않는 한도 내에서 최대한의 차원 압력을 가했는데도 마지막까지 비명 한 번 안 질렀어요. 그래도 그 아픔을 참는 모습 꽤 보기 좋더군요. 아, 이제야 좀 스트레스가 풀렸네요.
다른 늑대개 팀원들도 이걸로 상하 관계를 이해했을 테죠.
<laughs> 그래요. 그들도 이제는 알게 됐을 거예요. 자기들의 대장인 트레이너 역시 저의 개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말이죠. 자, 그럼 이제 트레이너 씨를 향한 감정은 정리가 됐고 남은 건 건방진 영업사원인 김시환 씨네요. 감히 구로의 난민들을 선동해서 벌처스의 계획을 방해하려 하다니 용서할 수 없어요. 생각 같아서는 이대로 해고시켜버리고 싶지만 그래봤자 그 사람은 눈 하나 깜짝 안 하겠죠. 그런 의미에서 그 사람의 담당 지역을 구로에서 강남으로 바꾸기로 했어요. 한기남 씨한테는 장기 휴가라도 다녀오라고 해야겠네요. <laughs> 기대되는군요. 강남에서 김시환 씨가 어떻게 될지가.
강남에 안 좋은 일이 일어나기라도 하는 건가요?
어머, 내가 너무 말이 많았네요. 지금 한 말은 잊어주세요. 그건 그렇고 칼바크의 연구실에서 그것을 입수하는 데 성공했으니 이제 이곳에는 더 이상 볼 일이 없어요. 그리고 본사에서 계획과 관련된 좀 특수한 임무가 내려오기도 했고요. 슬슬 이 칙칙한 동네와 작별할 때가 온 것 같네요. 우리의 사업은 이제 막 시작됐을 뿐이에요. 자, 이곳에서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은 얼추 마무리가 됐어요. 그리고 본사에서 우리에게 특별한 지시를 하달해 왔고요. 그런 의미에서 슬슬 다음 작전 지역으로 이동하죠. 다음 작전 지역의 주요 거점은 신강고등학교예요.
얼마 전에 차원종이 나왔던 한 고등학교죠.
학교에 차원종이 나왔다고요? 이거 참 말세로군요. 피해가 엄청나게 발생했겠는데요?
아니요. 유감스럽게도 그렇진 않았어요. 유니온과 검은양 팀의 빠른 대처로 인해 사상자는 거의 없었던 모양이더라고요.
또 그 팀이군요. 이거 아무래도 조만간 그 팀과 크게 한번 부딪힐 것 같은 예감이 드네요.
아무튼 검은양 팀이 수행 중인 작전과 관련해서 꽤 흥미로운 상황이 발생한 모양이에요. 자세한 건 현장에서 직접 얘기해주죠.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서늘한 요원을 찾아가서 지역 이동을 부탁하세요. 그럼 학교에서 다시 만나죠. 지각하면 안 돼요. <laughs> 그럼 지시한 대로 움직여주세요.
헤이, 무슨 일이야?
이거 오랜만이네요, 서늘한 여원님.
너무 가까이 다가오지 마요. 트레저 헌터.
어머, 섭섭하게 왜 이러세요? 오랜만에 만난 김에 가볍게 포옹이라도 나누려고 했는데.
포옹하는 시늉을 하면서 제 자켓 앞주머니의 키를 훔쳐가려는 거죠.
키가 자켓 앞주머니에 있었군요. <laughs> 참고하도록 할게요.
역시 당신은 위험해요. Very danger. 생각 같아선 접근하지 말라고 하고 싶지만 일은 일, 공사구분 철저. 타세요. 허튼 수작은 부릴 생각 마시고요. 달리기 좋은 날이야. 나한테 안 그런 날은 없지만 제 허리에서 손을 떼지 마시죠. 손을 떼는 순간 도둑질을 하려는 곳으로 간주하고 급커브를 돌겠어요.
<laughs> 그거 멋지겠네요. 따분해질 때마다 손을 떼도록 할게요.
따분해진다고요? 그런 일은 없을 거예요. 헥사부사의 등 위에서는 말이죠. 아예 딴 생각을 못하게 아무것도 훔쳐가지 못할 거예요. 헥사부사의 키도, 저의 라이딩도.
야! <laughs> 어때요, 도둑님? 당신이 이런 헥사부사를 감당할 수 있겠어요?
과연 큰 소리를 낼 정도의 속력은 되는군요. 하지만 저를 너무 얕보지 마시죠. 반드시 훔쳐 보일 테니까.
<laughs> 좋아요. 한번 해보시죠.
<laughs> 이거 멋지네요. 아주, 아주 멋져요. <laughs>
운동장에서 핵사부서를 운동시켜야지. 운동장에서 핵사부서를 운동시켜야지. 오늘 밤 별이 되어보자. 도착. Welcome to the school. Are you okay? 괜찮은 건가요?
괜찮아요. 조금 현기증이 났을 뿐이에요. 과연 대단한 머신이에요. 아니, 대단한 머신과 대단한 라이더로군요. 부끄럽지만 다리에 힘이 잘 안 들어가네요. 괜찮다면 좀 부축해주지 않겠어요?
기꺼이 그러죠. 못된 손 제 앞주머니에서 치우시죠. 또
어머, 오해예요. 멋진 주행을 경험하게 해준 대가로 몰래 주머니 속에 팁을 넣어드리려 했을 뿐이에요.
Unbelievable. 조금도 믿어지지가 않네요.
이런, 제 신용이 바닥에 떨어진 모양이네요. 뭐, <laughs> 새삼스러울 것도 없지만 그렇다면 팁 대신 말로써 감사를 표하죠. 고마워요. 멋진 주행을 경험하게 해준 것도, 그리고 이렇게 부축해준 것도요.
You are welcome. 라이더가 필요해지면 come again. 다음 세상에서 여고생 때.